이게 뭐야? 40이요.
어, 사자 나왔어?
와, 와, 4자인가? <laughs> 두 마리째.
너 몇이나 되는 것 같아?
40 될 것 같아.
오오오, 놓치지 마라, 놓치지 마라.
와, 이거 크다.
우와, 와, 와, 와. 오.
미쳤다.
이 드래그를 한다고?
아, 이 뜰채 없는데, 씨. 아, 한 45나 나오겠네요.
야, 이거 봐, 45. 45.
<laughs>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생전 처음 보는 전갱이가 사이즈가 자꾸 나오네요. 45.
여기 장타 쳐야 돼. 여기서 장타 치면 사이즈 억수로 커.
올라갈게.
예. 그리고 혹시 바람을 좀 타면, 잠시만. 저 끝에 가가지고 정면으로 바로 치도 돼. 저 끝에 가가지고. 그냥 여기는 개장타 쳐야 돼. 무조건 장타 쳐야 돼. 예.
이 앞에 보시면 조류띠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는 봤는데 뭔지 몰라.
지금 이렇게 말간 부분 보이죠?
아, 저기
표면에. 그죠? 저게 조류띠인데 원래 조류띠가 이렇게 방향이 있어요.
방향이 있어.
방향이 있어요.
어.
일자로 이렇게 쭉 어딘가로 빠져나가거든요.
응.
근데 지금 조류띠가 완전 우리 앞에 형성이 돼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양쪽 조류가 와서 만난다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지금은 여기 있던 조류띠가 절로 갔거든요.
어.
이게 어느 쪽 조류가 세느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선장님이 장타를 쳐라는 이유도 저 조류띠 안에 넣어야 고기가 문다는 거예요.
아, 거기에 고기가 저기잖아. 서로 만나는 거에.
그 조류가 만나게 되면 그쪽에 산소, 용존 산소량도 많아질 거고, 그리고 부딪히면서 먹을 것도 많을 거예요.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저런 조류띠가 보이면 그쪽은 항상 공략을 해야 됩니다.
아, 근데 그 멀리 저쪽이잖아.
이게 멀리 있다가도 또 조류에 따라서 다가오기도 하고 할 거예요. 아무튼, 예. 아, 이거 크다.
형님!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40이요.
어, 진짜 나왔어?
와, 이거 잠깐만 들어주세요.
와, 씨. 장난 아니다.
<laughs> 잠깐만요. 이거 반대로 놓고 찍.
나도 하나 찍을게. 와, 4자 나왔다. 와, 존나 크다. 농어야?
40 넘겠다. 37인데.
우와.
아, 이 뜰채만 있었어도 뜰채가 없어서 저쪽 파도에 태워 올려야 돼요. 10초. 멀리 10초.
멀리. 아, 내가 가봐야겠다.
와, 크다.
아, 그래?
예.
나 가봤어. 얼마나 큰데? 얼마나 큰데?
모릅니다. 빨리 던지세요, 빨리. 멀리. 와, 이 4자인가? <laughs> 두 마리째.
너 몇이나 되는 것 같아?
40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40. 예.
우와, 존나 크다.
줘보세요, 줘보세요. 그냥 던져드릴게요. 잡고 계세요.
엄청 있어.
아, 오른손이구나. 됐다. 네. 10초 없고 20초 없고 제가 30초 바닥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프로세스입니다. 없을 때는. 네.
바닥 입질 30초. 예, 절대 안 돼요. 혹시나 만에 하나 너울이 덮치더라도 가만히 있어야 돼요. 신발 안 젖을라 하다가 미끄러져요. 형수님 그쪽으로 치면 안 돼요. 예, 정면으로 쳐야 돼요. 뭐야 이거? 와, 회수하는데 물었어. 그 빠른 걸.
우와.
전갱이 얼마나 많으면 씨. 자, 스푼을 해봅시다. 좌인들.
이렇게?
날려요.
지금 보면은 저기 집어등 정면 있죠?
네.
저기로 칠 거예요.
잠깐만.
저기 줄이,
내가 감고 감을게.
예.
줄이 방금 보였는데 안 보이네.
내 거다.
지금 라인 나가는 거 보이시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늘어져 있잖아요.
네.
회수해요.
이렇게
늘어진 것만 회수하고 딱 느낌이 날 때 풀어서 여기서 놔줘요. 그냥 놓으면은 저쪽에 안착할 거잖아요.
다시 풀어요? 네.
그냥 여기서 감고 놓으니까 요 앞에 안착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풀어놨어요.
아, 네. 네.
10초를 기다릴 거예요.
<laughs> 네.
잡아보세요.
와, 라이언 그냥.
여기 잡아야죠. 그렇죠. 예. 이제 낮추고, 이제 10초 됐으니까 날아간 거 회수해보세요.
계속 천천하게 끌어와요. 지금 3초
감아보세요. 톡톡 치면서 감아보세요. 느껴질 때까지, 지그가 느껴질 때까지.
지금 느껴져요.
느껴져요? 그럼 이제부터 액션. 이렇게 하고 기다리세요. 그렇죠. 감고 톡톡 하고 기다리세요. 오케이.
풀렸다.
오케이.
왔다.
많아.
이겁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고기 많아. 얘 드랙을 다 잠궈놔갖고, 야, 뭐, 손맛 이땅도 없어.
드랙 꽉 잠가놨어요. <laughs>
야, 쭉 그냥.
이제 보이면은 여기 쓸리면 안 되니까. 오, 좋아, 좋아.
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내 드랙을 차면 큰데? 감으세요. 여기 밑에 쓸려요.
힘이 없어졌어요, 얘가. 가만히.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크다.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잡으면 돼요.
아쉬워, 아쉬워.
네, 저거 주우러 가다가 크게 다쳐요.
정확한 타이밍에 챔질을 했으면은 제대로 박혀서 올라왔을 거예요. 근데 설 걸려서 정확한 타이밍에 못 채서 그래요. 자, 다시 캐스팅하고 감아서 느낌 올 때까지 감아서 여기서 베일 열어줍니다.
열고, 열고, 네.
로드 낮추고요. 요게 베일이거든요.
네.
네.
열고, 10초 날아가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닫아요?
10초를 기다릴 거예요. 네.
고,
감는 게. 한번 보세요. 어떻게 액션 주는지. 이렇게 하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고, 회수하고, 자, 이제부터 액션입니다.
이렇게.
그렇게 많이 안 세우죠?
네.
만약에 바람이 안 불었다면 여기까지 세웠을 거예요.
네.
네, 지금 많이 안 세우고 액션. 그리고 지금 이게 기다리는 동안에 액션을, 아니, 입질을 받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빠르네요.
네.
네.
3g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해줘야 그 수심층을 유지하면서 올 수 있어요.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에 입질 받았죠? <laughs>
여지없는데, 진짜.
이거 크다.
캐스팅, 저분 배우 아니세요?
그러게, 드래그 찬다?
<laughs> 크다, 크다.
<laughs> 여지없이.
와, 크다.
드래그 차. 드래그 꽉 잠갔는데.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laughs>
어디 없지?
거의 여기다가 여기 캐스팅한 것 같은데, 전갱이 대우들.
아하, 이 정도는 해야죠.
이 정도는 해야 조류소리 듣고. 진짜.
근데 나도 방금 궁금한 거.
예.
지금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잖아.
예.
근데 전갱이 입질 파악이 잘 된다?
저요?
아니, 나도 그렇고.
아, 형님 비싼 로드 쓰니까 그렇죠.
이게 신기해서.
<laughs> 형수님한테 아쿠아 컬러즈 사줘놓고 본인은 유매아지 쓰시니까 입질 파악이 잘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뭐 바람 불 낚시 안 해봤겠어?
예.
이것도 3g이라 그런가?
아니요, 지금 활성도가 좋아서 그래요.
그지? 팍팍 물어서 그러지.
예. 잘 날아갔다. 5초. 됐어요, 액션. 5초 지났어요. 천천히, 천천히 액션. 이번에 10초, 10초 해보세요, 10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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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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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그렇죠. 나이스.
찾았어요.
짜릿했나요?
네.
<laughs> 사진 하나 찍으실래요? 이거 들고 찍게.
네.
와, 아까 이들에게 달리던 놈. 오, 이런 놈.
그러니까, 이 뒤에 광고하는 거. 그냥 꺼내자.
미쳤다. 아, 미쳤다. 아, 빠졌다. 아.
아! 야, 피딩이 안 치면은.
드랙 한번 당겨보세요, 형님.
알어, 너 아까 내가 그때 해봤잖아.
예.
그래서 혼자, 얘네가 던지고 라인 정리도 안 하는구나, 이 생각했단 말이야.
<laughs>
안 땡겨주더라고.
예. 아지도랑 똑같은 성능이에요.
그래, 너 유튜브 한 거 봤어.
네, 써보니까 진짜 그래서 그게 또 가격도 15만원이거든요.
싸네.
네. 뭐야 이거. 아, 물고 있네. 크다. 와, 진짜 크다.
오오오, 놓치지 마라, 놓치지 마라.
와, 이거 크다.
우와, 와, 와, 와. 오.
미쳤다.
이 드래그를 한다고?
아, 이 뜰채 없는데, 씨.
오른쪽으로 세울래?
아니요, 왼쪽으로 가고 있어요. 무게감이 미쳤습니다.
불 켜줄게.
아, 제가 켤게요.
와.
떴다.
우와. 야, 농어 아니야?
아닙니다.
우와, 미쳤다. 착하다.
일로 와라. 아까 사자들은 그렇게 힘을 안 쓰던데 얘는 힘을 많이 쓰네요.
와.
형님, 이거 5자? 5자 아닙니까?
아, 잠깐만, 나 이거 킬게. 와, 미쳤다.
이게 뭐야?
농어 아니야? 아, 너.
전갱입니다. 아니. <laughs> 야, 이 새끼야. 가만히 좀 있어라. 아까 드랙 차던 게 이런 놈들이었나봐요.
와.
이게 뭐야. 이 유튜브 가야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일단 계측을 해봐야겠습니다.
이걸로 못 잽니다. 아이, 한 45나 나오겠네요.
야, 이거 봐, 45. 45.
45짜리 게 있어요? 와.
이것도 4자 같은데? 38?
야, 너 그냥 있어라. 내가 뺄게. 그냥 어업이나 해라, 그냥.
<laughs>
조금만 내려줘.
아, 이 집 서비스 좋네요.
아이, 좋아요. 와, 이게 작은 사이즈야, 여기서 지금.
와. 와, 진짜. 수많은 나날들.
자, 가시죠.
아, 이 집 잘하네.
이거는 그만 좀 먹으라 그래.
아, 새끼.
아니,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여기서 이제 완전 풀간조 되면 안 나올 거 아니야.
그것도 모르죠. 오늘 워낙 활성도가 좋아서.
미쳤다, 진짜.
한번 불러놓.
이거 봐, 저기 짱냐고. 저거 봐. 농어야?
어? 제가 되게 불렀는데.
전갱이야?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전갱이. 와, 미쳤다.
4자. 와, 4자가 4마리째인가요? 와, 오늘 뭐 날 잡았습니다. 형수님, 아까 뭐 청개비 사오신다고요? 이거 청개비 다 끼울 수 있겠습니까?
두통으로 모자랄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것도 크다. 아, 후킹이 잘 됐으려나? 빠지면 안 되는데.
떴다. 와, 씨. 아, 여러분, 전갱이 미쳤습니다. <laughs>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생전 처음 보는 전갱이가 사이즈가 자꾸 나오네요. 45는 되겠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미쳤습니다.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올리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끊어졌다. <laughs> 올리고 나서 끊어졌습니다. 1.75호 쇼크를 오늘 4번 해먹네요. 와, 이거 뭐 잿방어도 아니고 무슨 이런 전갱이가 있습니까? 또다시 4자 전갱입니다. 와, 멋집니다. 그래도 저한테 낚시를 배우셨는데
쓰레기 치워야지.
이건 해야죠.
나도 저기 쓰레기 사왔어, 일부러.
예, 여기 있는 거 싹 주워 갑시다.
그럼요.
에이, 참 쓰레기를 버리고 말이야.
나 저기부터 다 쓰레기 좀 넣어먹을게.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지만.
아이.
이리 많이 잡았는데,
아, 그거, 예.
뭘까 잡았네요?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네.
뭘 갖고?
예?
루어로.
루어요, 루어.
루어로. 요거 셋 대, 세 개다.
네네네.
몇 그램짜리 잡는 기고, 예?
그럼 내 하나 못 들겠다.
예, 제가 들어드릴게요.
못 들겠다.
사장님, 몇 그램짜리 잡는 기라?
계속 바뀌어요, 계속.
47이냐?
앞에 붙여봅시다.
47이네.
와, 48이다.
48, 48.
잠깐만, 여기 대보자. 여기 대고.
49네.
네.
아니요, 여기 0을 맞춰야 돼요. 48. 와, 씨. 예.
사장님, 미끼는 무슨, 누구로 갖고, 공갈,
루어요, 루어. 아, 예.
위에 물 그, 막, 그거 쓰나요?
네?
아, 그 좀, 미끼는 안 끼네, 그러면.
지렁이 안 합니다.
우리 알아야 뭐, 하지.
이게 돈 안 들고 믿지 않겠지.
아이, 기술이, 아이.
아니, 근데 루어를 하시는 게 다르니까.
예, 할 줄 몰라, 누구.
그람수를 다양하게 쓰시더라고요.
그렇게.
처음 봤어요, 저만.
저도 지심도 오래 다녔지만 이건 처음입니다.
제가 선생님도 일이니까.
형님, 제일 큰 거 두 마리 드렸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와, 얼음 좋다. 얼음 감사합니다. 이 덕분에 신선하게 가져가겠네.
통영하고
수고했어. 이거는 우리 반찬할게.
예, 예.
갯바위 한 분 계세요.
선장님 덕분에 잘 놀았습니다.